어.
바퀴 창틀 찾아, 창틀.
어.
바퀴 와요. 나한테 와요.
어. 딱입니다.
딴 데 갔어요. 저 근처에 계신 분.
제가 갈게요.
네, 주랑.
저 9 시에요.
아홉.
구출 안 됐어요.
구출 안 됐어요.
<laughs>
근데 애초에 9시인데 왜 구출을 가겠다고 하신 겁니까?
아. 왜 구출이 안 됐지?
글쎄요.
구출 꼭 해야 돼요. 중간에 떼서 그래요.
그렇겠지.
분명 분명 <laughs> 분명 다 됐는데.
그건 당연한 거고.
아, 여기 창틀이
어차피 커버가 안 된다면 치료라도. 여기. 엄마요?
여자아이 어그로예요.
네.
여기가 어딜까요?
여기요? 굴다리요.
아니요. 아, 여자아이가 있는데요?
여기 되게 이러면 안 되는 뺑뺑이 구간인데 바퀴가 운전을 너무 못하는데?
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제가 바퀴 상태를 못해요. 너무
운전을 참 거지같이 하네요. 왜 저러지?
연습 중인 게 아닐까요?
어디 갔지?
아주 나올 것 같아요. 무난하게.
확인이요. 얘 스펠 뭐였습니까? 뭐야 이 맹금이?
정탐자요.
점사자요.
확인이요. 아, 여기 지하실인데. 엄마 세상에. 지하실인데. 어? 어? 바퀴 변신? 70% 확인. 계속 어그리요.
스페인 귀엽다.
이쪽을 내려오네.
어.
확인이요.
아 아드?
어떻게, 뭐야.
어?
근데 어차피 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. 확인이요.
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. <laughs>
다 여기 있네?
포탈로 다른 데 보내 버렸어요.
확인이요. 나 안 쫓아와, 나 안 쫓아와.
샤먼 어그로. 샤먼 어그로.
네. 왜? 어디 가요? 뭐야, 선지자. 뭐 하는데?
통과 있다.
왜 이러는데?
저 잠시시켜도 되거든요.
밀어! 아, 저쪽으로 밀면 안 되는데. 잘 밀었다. 네. 취소, 취소.
이거 구출하신다고요?
아, 이거 아드각이 나올까요? 55%인데.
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66%인데.
그냥 저 버리세요, 버리세요.
근데 버리면 패배인데. 79%인데. 오오오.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아드각 나와. 한 번만.
저 죽어요.
91%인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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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달릴 준비. 달려!
달릴 준비, 달릴 준비, 달려. <laughs>
어? 이걸 딴 데가? 이걸?
불사.
이걸? 아니, 이런 똥멍청이가.
불사,
그럼 마치 내가 이걸 넘어간 것처럼 하면 헷갈리지 않을까요? 그러네. 나 쫓아오네. 바보 바보 바보.
오. 나이스.
이게 심리전 아닐까.
아!
그리고 센터로 갑니다. 계속 쫓아오죠. 발자국 때문에. 누군지 못 봤거든. 내가 주술사인지 아닌지 몰라 지금. 이제 알겠다. 하지만 이미 늦었죠. 주술사가 아니었습니다. 빠밤.
주사 치료해주고 싶은데 어디 있어?
저 여기 야 핑 잘못 쳤다. 여기요.
아, 잘못 찍었어.
어.
누가 받았어요?
<laughs> 저요.
누가 받았어요?
저요.
뿌려주고 일로 꺾어. 조각상 예측할 수도 있어. 정말 개빡치겠다. 올라가고 내려가고 밀어주고. 여기서 이제 전차 타면은 개빡침의 완성.
합니다.
딱. 오케이. 저 묘지 쪽에서 전차 탔어요. 어, 뭐야! 뭐야! 이거 뭐야! 이거 뭐예요? 날 내리게 할 수 있어요?
몰라요, 그거는.
뭐야? 왜 내린 거야? 나는 돼. 나는 켜도 돼. 오케이, 나이스.
아, 저도.
나 심장 떠요. 나 찐 2층 심장.
누구?
나 어글.
저 찐이층 쪽인데?
아마도. 나 찐 2층인데?
어, 참 누가 내려왔다.
나.
말이네.
아, 누가 사도라고 그랬어?
와우.
아니, 사돈 줄 알았어요. 뭔가를 들고 가길래.
근처니까 한 대 맞으면 바로 갈게요. 오지만 마세요.
너 어디 있는데요?
여기요. 여기 그
나, 저 가운데?
네네.
확인이요.
오, 욜메님 아시네.
뭘 알아?
골드십 가족말들 다 골드십이랑 비슷하던데.
율매. 율매도 십덕이니까.
<laughs> 아니, 근데 우마무스메 왜 그런 컨셉으로 게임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네.
아니, 컨셉 자체는 좋은데 캐릭터가 뭔가
말 뭐예요 아까?
캐릭터.
양지에서 하기에는 <laughs> 뭔가.
아, 아니, 스토리 스킵하면 괜찮다니까. 그걸 안 보면 돼.
그냥 그 스토리가 85년도에 있었던 실제 말 스토리를 가져왔어요.
야! 뿌렸! 아, 종이 뿌렸는데.
아, 구석진 곳 안 돼요. 구석진 곳 안 돼요. 넓은 곳, 넓은 곳.
왜?
아니, 야만인 그러면 어떡해요. 막혔네, 여기.
까다롭네.
막혔네.
아니, 어차피 안 되는구만. <laughs> 뭘 널.
지만 보다가 아!
<laughs>
그 피규어 판다 그래가지고 가서 있으면 살려고요.
남편분이 사도 된다 허락을 하셨나요?
근데 그거는 제 돈 쓰는 거니까.
아, 그런 게 있어요? 내 돈.
그럼요? <laughs>
아, 그런 게 있어?
어, 어, 그럼요. 제 돈 쓰는 거,
신기하네.
내돈내산.
이렇게 되면 남편분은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아야 되지 않은가?
그쵸?
어?
<laughs>
내 돈?
왜죠?
내 돈?
아, 남편이 먹는 거에 쓰는 거는 좀 싫어하고 좀 그러긴 한데,
아무튼 제가 어글입니다. 어?
옷 사고,
쟤 그냥, 엄마야? 그냥만 넘어오네? 때려. 오케이.
어, 서기관이다.
네, 서기관이에요.
아, 너무 싫어.
네, 뭐하죠 지금? 뭐지? 왜 저러는 거지? 뭔가 좀 허접해 보이는 서기관입니다.
어, 그러네요.
연습하나 봐요.
오, 전멸을 써버렸네. 근데 나 종이가 없어.
어,
아우, 이거 맞겠는데요. 어떡하죠?
괜찮아요. 한 개 돌아갔어요.
그니까.
쟤 뭐해요?
그건 안.
모르겠어요. 멍 때리고 있었나?
자냐?
여기 어디야 근데? 아, 여기야? 아우, 이런.
11자요.
오케이. 와, 안 맞았다. 와우.
아,
저걸 저렇게 돌아. 신기하네. 이건 누구야?
하다가 힐을 달라 그랬지.
환자야. 타! 환자! 어, 탔어, 탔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